안녕하세요. 신세계면세점 이달의 인플루언서 첫 주인공 마태입니다. 어, 아무래도 그날그날 무드에 맞게 얼굴 전체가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그런 색조 조합을 가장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. 어, 올 여름엔 제가 과거에 한때 머물렀었던 베트남에 다녀오고 싶어요. 그래서 가끔씩 되게 그리울 때가 있어요. 어, 출국 몇 달 전에 비행기 티켓을 먼저 예매를 해두시고 그리고 느긋하게 좀 쪼개서 쇼핑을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모바일 앱을 설치하시면 어, 불시에 떨어지는 그런 할인 혜택이나 적립금을 이용하시면 어, 더 똑똑하게 쇼핑을 하실 수가 있죠. 네, 지금까지 마태였고요. 신세계면세점 명동점 이 주년을 맞이해서 블로그와 파티 메이크업을 함께 했는데요. 어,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여행 떠나시기 전에 신세계 면세점에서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This is 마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